연인을 부모님께 소개했는데 왠지 모르게 불편하기만 했던 적 있으신가요? 혹은 반대로 상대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갔다가 속상했던 기억은요? 그 자리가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괜히 껄끄럽고 서운한 기억으로만 남기도 합니다. 내가 봐도 민망했던 연인의 태도, 부모님 눈엔 더 못마땅해 보일 때 마음속엔 이상한 서운함이 남습니다. 오늘 소개할 사례 F도 그랬습니다. 어머니께 연인을 소개했지만 돌아온 건 서운함뿐이었고 오히려 관계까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례 F가 만든 그 자리는 정말 단순한 인사를 위한 자리였을까요? 사례 F의 마음속엔 본인도 인지하지 못한 무의식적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감정을 하나씩 분해해 보겠습니다. 30대 초반의 여성, 사례 F. 외모도 평범하고 특별히 주목받는 성격도 아닙니다. 주변에서 무난하다 표현되는 타입이죠. 연애 상대는 남자다운 구석보다 순하고 조용한 편입니다. 30대 후반, 사회성이 부족하고 연애 경험도 많지 않습니다. F는 그를 사람은 괜찮다 라고 표현합니다. F는 결혼 생각이 아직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결혼 생각이 없다면서 얼마 지나지 않아 엄마에게 남자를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예의상이라고는 하지만 연애 중인 상대를 부모에게 소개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 만남은 남자의 차 안에서 시작됐습니다. 남자는 운전석에 앉고 엄마는 뒷좌석에, F는 엄마 옆에 앉습니다. 첫인사는 보통 장소를 정해 만나 인사를 나누고 식사 후 자연스럽게 헤어지는 식입니다. 하지만 이 만남은 이미 가족적인 뉘앙스가 깔려 있었습니다. 남자는 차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도로 한켠에 정차한 채 창문 너머로 인사했습니다. 첫 만남엔 교통 때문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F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속으론 남자가 자신의 엄마에게 예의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대가 말로 나오지는 않지만 실망은 쌓입니다. 엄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인사 문제를 꺼냅니다. 남자는 긴장해서 몰랐다 대답합니다. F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례 F는 그를 사람은 괜찮다라고 말하지만 이 표현에서 뭔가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좋아하는 감정이 아니라 현실에 타협하여 선택한 차선책에 대한 합리화에 더 가깝게 보입니다. 남자의 차에서 자신의 엄마와의 첫 만남. F는 엄마 옆에 앉아 남자의 행동을 지켜봤습니다.
부모님께 인사드리는 상황에서 F가 기대했던 것과 현실 사이에는 분명한 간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긴장해서 몰랐다, 말해주지 그랬냐는 남자의 말에 F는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해줘야만 움직이는 남자, 그건 이미 F에게 틀린 사람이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F는 왜 이 실망을 엄마에게 말하지 않았을까요? 만약 엄마가 사람 괜찮더라, 결혼해라 라고 말한다면 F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선택과 책임의 주체는 모호해집니다. 여기서 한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F는 결혼이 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타협한 차선책인 상대가 F의 눈엔 애초에 차지 않았던 것이죠. 엄마에게 보여주기라는 선택 뒤에는 어쩌면 F 자신도 명확하지 않은 마음으로 등 떠밀릴 준비를 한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확신이 서지 않는 관계에서 신뢰하는 사람의 의견을 구하고 싶었던 걸까요? 하지만 동시에 남자에 대한 아쉬움도 분명했습니다. 센스 있고 적극적인 모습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죠. 이런 복잡한 감정 상태에서 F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엄마에겐 자신의 선택을 미루고 남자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자신의 욕심에 대한 죄책감을 미뤄버렸습니다. 이런 패턴에서 나타나는 것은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명확히 표현하는 것에 대한 어려움입니다. 만약 이어진 결혼 생활이 만족스럽다면, 하지만 불행해진다면 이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진짜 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선택은 결과에 대한 책임도 모호하게 만듭니다. 이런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머레이 보웬이 말한 자기분화라는 개념인데요. 자기분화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타인의 의견과 자신의 감정을 분리해서 독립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사례 F의 경우 자신의 진짜 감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에 대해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확신이 서지 않을 때 신뢰하는 사람의 의견에 기대고 싶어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례 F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연인을 부모에게 소개하는 순간에 담긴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입니다. 겉으로는 단순한 인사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확신과 불안, 기대와 실망이 뒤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속담에 자기 불행의 원인은 자기 자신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누군가를 앞세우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일 수도, 확신이 서지 않아서일 수도 있죠. 하지만 결국 자신의 감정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그 책임을 지는 것에서 진짜 관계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사례 F의 입장이나 혹은 그 남자의 입장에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돌이켜보면 저는 두 입장을 모두 겪었지 않나 싶어요. 평가를 받는 입장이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 반대로 저 역시 관계에 확신이 서지 않을 때 제일 믿는 사람에게 보여주고 어떤 답을 기다린 적도 있었던 것 같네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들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히 읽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